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LG엔솔보다 더 올라갑니다. 이차전지 다음 이 주식 백 배 성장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홍주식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홍주식 구독자 오만 명 돌파 기념으로 홍주식이 회원을 모집합니다. 요즘 장 참 어렵죠. 손실도 많이 보셨을 것 같고요. 하지만 우리 홍주식 회원님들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자, 제가 우리 회원님들 중에 몇 분이 계좌를 보내주셨는데요. 요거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이분이 약국 하시는 약사님이신데 아시아나 아이디티로 삼백만 원 넘게 버셨어요. 제가 얼마 전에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기법의 자리에 왔다 해서 사라고 했거든요. 자, 그리고 또 이분은 지난달에 가입하신 분 같은데 정년퇴임하고선 주식하신다고 하셨던 분이에요. 자, 이 한국정보통신하고 모아데이터, 요 한국정보통신이 애플페이 관련주라 해가지고 제가 사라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지금 두 종목 해가지고선 육백만 원 넘게, 예, 버셨네요. 자, 그리고 또 이분은 가정주부신데 애들 다 키워놓고 주식하신다고 했던 것 같아요. 자, 이분도 웰크론 한택 사라고 해가지고 이차전지 관련주라 해서 웰크론 한택 사라고 해서 돈 버신 분이에요. 삼백만 원 넘게 버셨네요. 자, 그렇게 해서 지난달에 한 달 동안 십일월 한 달 동안 삼천만 원으로 시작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도 한 달 동안 천백만 원 버셨다고 그때 계좌를 올려주셨어요. 자, 제가 제야 고수들이 하는 매매하는 기법도 알려드리고 이 기법에 맞춰서 매매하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엉뚱한 데 가서 얻어터지지 마시고요. 제가 하라는 거 하십시오. 그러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자, 아래 연락처로요. 가입 문의라고만 딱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시장이 십 년 새 백 배 성장한다. 올해 천만 대를, 어, 넘게 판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지난해 육백육십만 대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가 예상되고 시장 점유율도 두 자릿대 수가 안착한다. 자, 그렇게 해서 점점 전기차 시장이, 자, 이제는 이제 전기차 시장이죠. 자, 그래서 전기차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이 당연시 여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지금 전기차 출시 오 년 만에 열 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십 년 만에는 백 배가 된다 그러는데 이거 이상 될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전기차가 많이 돌아다니죠, 이제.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가 전기차 처음 내놓은 게 모델 S라고 내놓고 시작한 게 십 년이에요. 십 년 전이에요. 벌써 십 년 만에 판매량이 십만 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어, 처음으로 전기차가 이제 판매되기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지금 십 년 동안 십만 대를 돌파를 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제 시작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늘어나는 추이가요. 이 추이가 점점 점점 더 가파라지고 있어요. 그럼 내년에는 더 커지고 내후년에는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전기차가 많이 늘어날수록 전기차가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질수록요, 정말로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자, 십 대 그룹의 격전지가 된 전기차 충전 시장. 자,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요, 현대, 에스케이, 엘지, 롯데, 한화, 뭐 지에스 전부 지금 전기차 충전 시장에 각축전을 벌이고 있다. 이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이제는 전기차가 늘어나는 만큼 전기차 충전, 충전소가 없으면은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아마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충전소가 얼만큼 중요한지. 자, 그래서 지금 칠 년 내 여섯 배 성장한다. 자, 엘지 전기차 충전 사업 박차. 자, 이러면서 충전 인프라 시장이 칠십육조 원에서 사백오십조 원으로 앞으로 오 년 안에 이 정도로 열 배 확대됩니다. 열 배. 자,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열 배 이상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면은 엘지도요. 엘지전자는 지난 유월 지에스에너지와 함께 전기차 충전 원천 기술을 보유한 애플망고를 인수했다. 그래서 엘지전자가 지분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지에스에너지와 지에스네오텍이 각각 삼십사 퍼센트, 육 퍼센트를 취득했다. 인수 가격은 백억 원 수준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해서 대기업들이, 대기업들이 충전기, 충전기 사업을 하는 작은 업체들을 이제 예, 인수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은 뭐가 중요하냐면 바로 전기차 충전 사업을 하는 그들 종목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전히 부족한 전기차 인프라. 바로 이거죠. 전기차가 늘어나는데 인프라는 상당히 부족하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언제 급등을 해도 이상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있고 어떤 종목들을 사야지 우리는 또 멋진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휴맥스입니다. 휴맥스. 자, 이 휴맥스가 얼마 전에도 한번 급등을 했었는데, 자, 봐, 봐봐요. 전기차 찾아가는 초급속 충전 가능해진다. 그래서 이제 모비우스하고 휴맥스하고 손잡았다. 요런 기사가 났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모비우스 에너지가 개발한 이동식 초급속 충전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가다가 이제 서버리면은 어, 어디다 전기 코, 코드 꽂을 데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급속 충전기 로봇이 가서 예, 딱 충전을 해준다. 이런 시스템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요게 어디 거냐? 휴맥스 겁니다. 자, 그러면 휴맥스가요. 휴맥스가 자회사 휴맥스 모빌리티라고 있어요. 요 회사가 네이버 등에서 천육백억 예, 투자 유치를 해서 최근에 강세를 한번 보인 적이 있습니다. 자, 휴맥스의 자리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휴맥스 홀딩스, 휴맥스도 있고 휴맥스 홀딩스도 있는데 휴맥스 홀딩스가 대장이에요. 자, 요거 보시면은 지난번에 그런 뉴스가 한번 나오면서 점상을 갔어요. 점상. 요 점상은 아무나 보내는 게 아니죠. 확실한 세력이 들어가 있는 게 점상인데, 점상을 보낸 다음에 지금 한 차례 주가가 어떻게 해요? 예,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개미들이 점상 가고 재료가 있으니까 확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걔네들을 죽여야 되죠. 그래서 죽이기 위해서 지금 쫙 하고선 조정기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요렇게 조정을 한 종목은 그 다음에 요렇게 돌려가지고요. 예, 한번 멋지게 상승 랠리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휴맥스 홀딩스를 여러분들이 충전소 사업, 전기차 충전 사업 하면은 다른 종목보다도 일단 휴맥스 홀딩스, 휴맥스도 있어요. 휴맥스도 있는데 휴맥스는 조금 약해요. 휴맥스는 점상을 가지 못하고 점상을 가지 못하고 상가 근처까지 갔다가 쭉 내렸어요. 물론 휴맥스 홀딩스가 돌려치기 해가지고 올라가면은 휴맥스도 따라 올라갑니다. 근데 이왕이면 대장주를 해야겠죠. 그래서 상한가를 확실하게 간 휴맥스보다는 휴맥스 홀딩스 쪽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십이월부터, 십이월부터 전기차 무선 충전 도입 호재마준 관련주는 하고 딱 나오죠. 자, 그래서 십이월 지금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십이월부터 무선 충, 전기차 무선 충전이 이제 도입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관련된 종목이 누구냐 하고 보니까 성우하이텍입니다. 성우하이텍 딱 나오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성우하이텍, 그 다음에 대성하이텍, 현대모비스, 일진머티리얼즈, 한농화성 등이 있다 그랬는데, 요 무선 충전기 사업하면은 예, 성우하이텍하고 대성하이텍입니다. 자, 요 성우하이텍, 대성하이텍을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성우하이텍이요. 지금 보면은 요게 끝내주는 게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강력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세력이 입성을 했어요. 지금 주가가 전체적인 주가를 보잖아요. 그러면은 바닥에서요, 사천 원권에서요, 밟아요. 사천 원권에서 요렇게 요렇게 지지를 합니다. 요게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사천 원. 그러면은 사천 원에서 그 다음에 여기 어디예요? 오천 원대, 오천, 오천오백 원대가 여기예요. 그러면은 요런 부위가 바로 이제 박스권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박스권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돌파를 하기 시작을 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게 지금 그동안에는 역배열이었단 말이에요. 이평선 배열이. 배열이 역배열일 때는요, 주가가 절대 못 올라요. 그러다가 이게 정배열로 천천히 전환이 되죠. 이 정배열로 전환시키는 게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빵빵 터지잖아요. 지난번에 거래량 여기 터졌을 때가 거래대금이 삼천억짜리예요. 그리고 이, 이 바닥권에서 상한가 나온 것도 거래대금이 천억이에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천억 이상 거래대금 터지는 거는요, 여러분 하루에 우리나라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요. 이천사백 개 중, 종목 중에 삼성전자를 포함해가지고 대형주까지 다 포함해요. 다 포함해가지고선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터지는 게요, 몇 개나 될 것 같아요? 많아야 이삼십 개입니다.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거래대금 천억 터지는 게 이십 개에서 삼십 개가 안 돼요. 그만큼 천억씩 터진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우 하이텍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상한가까지 나오면서 세력이 입성을 했다는 게 지금 딱 거래량, 거래대금에서 표시가 됐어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은 잘 봐야 됩니다. 이제 다시 한번 또 돌려서 올라갈 타이밍이 돼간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성우 하이텍, 또 아까 말씀드린 휴맥스 전부 뭐예요? 이차전지 아니죠. 전기차, 전기차 중에 충전기, 충전기 쪽이 이제 돌릴 때가 됐다. 왜냐? 이들이 움직이게 되면 한꺼번에 이제 돌아가면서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인 움직임이 어떻게 해요? 상방향으로, 상방향으로 돌아서 있어야 주가는 잘 올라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우 하이텍, 그 다음에 휴맥스 이런 종목들 다 전기차 충전 관련된 종목들이 이렇게 지금 자리가 좋아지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대성 하이텍이요. 대성 하이텍은 신규주죠. 근데 얘 봐요. 지금 지난번에 이제 신규 상장하고 나가지고 쭉 한번 이제 조정이 나왔어요. 그리고 팔천 원 저점 찍고 지금 딱 버티죠. 그러면서 여기서 상한가가 나왔어요. 예, 바닥을, 바닥의 박스권을 다 잡아먹는, 네, 다 잡아먹는 상한가가 딱 나오고 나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제 상한가 나오고 나서 조정을 요렇게 보이면서 역배열을, 어, 이제 정배열로 전환시키는 그런 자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상한가 나오고 조정이 요렇게 나오는 요런 때가 또 한번 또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 요렇게 볼 수 있어요. 대부분 자리들이 급등 후에 조정, 눌림을 가지고선 올라가죠. 그게 지금 이차전지 아니 전기차 충전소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물류 운송 차질의 전기차 충전 관련주 상승 해가지고선 불과 한 일주일 전에 뉴스가 난 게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예, 어떤 종목들이 지금 관심 있게 보여지냐면은 무선 충전 기술이라, 무선 충전을 하는 무선 충전 테마조야. 무선 충전. 그래서 무선 충전이 어떤 무선 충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디냐 보고 대표적인 종목들이 보면은 포스코 아이씨티예요. 포스코 아이씨티가 포스코 아이씨티의 출자 법인 중 차지비가 전기차 충전 사업을 진행한 바 있다. 딱 그렇게 되면서 포스코 아이씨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가 바로 무선 충전 모듈과 자율주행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알에프텍, 그 다음에 알에프텍도 무선 충전기 등을 개발하는 사업을 해요. 그 다음에 아모센스도 무선 충전 모듈 생산업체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차트를 한번 딱 보면서 어떤 애가 예, 차트의 모양이 제일 좋을까? 요걸 또 한번 딱 봅니다. 포스코 아이씨티 이거 봐요. 포스코 아이씨티도 다 지금 보면은 최근에 최근 들어가지고선 이런 식으로 뭐가 섰어요. 바로 기준봉이 섰어요. 기준봉. 딱 기준봉이 상한가가 나오던 장대양봉이 나오던 거래대금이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나오는 게 바로 기준봉의 기준이 돼요. 이거 봐요. 포스코 아이씨티도 여기서 지금 거래대금이 천이백억이 이날 터졌습니다. 천이백 터지는 장대양봉이 쓰면서 기준봉이 딱 쓴 다음에 조정을 쫙 보이고 있죠. 이렇게 기준봉이 쓰고선 조정 보이는 종목이 또 한번 반등 나올 때가 돼간다. 이겁니다. 자, 어때요? 다 비슷하죠? 자, 이렇게 이런 업종, 전기차 충전 섹터에 들어가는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 때, 예, 주가의 움직임이 크게 갈 수 있는 이러한 예, 가능성을 많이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 다음에 또 이제 전기차 충전 사업, 전기차 충전 관련주 중에서도 특히 차트가 딱 멋지게 만들어진 종목들 어, 제가 딱 골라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홍주식 회원 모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래 연락처로 가입 문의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예, 잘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